안녕. 잘 있었어. 이리 와. 어디게? 누워있어. 음, 어디 갔다 왔어? 예. 춘봉이 닮은 고양이. 어디 갔다 왔어? 응? 일로 와. 이리 와. 응? 어디 갔다 왔어? 고양이, 일로 와. 응? 어디가, 어디가, 어디, 어디, 일로 와. 응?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. 놀랬어. 놀랬어. 일로 와. 일로 와. 놀랬어. 응? 어, 일로 와. 일로 와. 영이, 일로 와. 응? 어디 가? 어디 가게? 응? 어디 가게? 놀랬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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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놀랬어. 응? 놀랬어. 어디 갔다 왔어, 근데? 응? 영이. 영이. 응. 영이. 이리 와. 응? 아, 아, 아. 에? 무는 거 아니야. 응? 진짜 춘봉이 닮았지. 이리 와. 이거 좀 만져줄게. 쫄았어. 놀랬어. 응? 놀랬어. 응? 밥 먹으러 왔어? 이리 와. 이, 어디가? 놀랬어. 응? 응? 어, 뒤에 앉아서. 응? 응, 우리 집 갈래? 응? 쿰쿰한 냄새, 쿰쿰한 냄새. 에이, 우리 집 가자.